열차 찾아.
오, 잠깐.
오! 저 새끼 뭐? <laughs> 저희 나체로 되어 있음 근데.
저 새끼 뭐야? 몰라.
제가 괴물인 것 같은데.
안녕하세요.
어, 온다 온다!
안녕하세요.
아! 아! 여보세요? 아무도 없나요?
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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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
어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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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오, 안녕하세요.
오, 이쪽으로 와봐.
<laughs> 아니, 국정원입니다. 국정원입니다.
신호 밝혀라, 신호 밝혀라, 신호 밝혀라.
신호를 밝혀라. 신호를 밝혀라. 신호를 밝혀라. 신호를 밝혀라.
저요. 웅섭이도 데리고 왔습니다.
오케이. 웅섭이 어딨어?
어디갔냐?
<laughs> 너 잃어봐.
나 따라오고 있었는데?
웅섭아.
또 어디 갔어?
어, 여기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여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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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<laughs> 마이크 안 돼, 웅섭이.
오, 여기 방이 너무 많은데? 오,
어, 뭐 발견함? 사다리 있음?
어? 어?
어, 가지 말까?
가지 말까? 가지 말까?
<laughs> 존나 무서운데?
에? 에?
근데 내가 보기에는 일단 어두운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긴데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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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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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!
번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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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호.
어! 웅섭아! 웅섭아! 웅섭이?
모시모시.
어? 뭐야? 안 죽었어?
누구야, 누구야?
어디서?
어!
어디서? 어디서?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어디서? 어디서? 아!
오, 오.
어, 신호! 어, 대박이다.
오,
어! 씨발, 존나 무섭네.
일단 가자, 일단 가자.
아, 소리가. <laughs>
아니, 공룡이 있어. 괴물 새끼 귀엽네.
여기 비밀번호 있음.
아이, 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
님들아, 선착순 한 명 손전등 드림.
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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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
저요.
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.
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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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 조심하셈. 가짜 있어 여기서. 너 내 옆에 있는 이거 누구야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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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개새끼야. 아, 씨발 개새끼야. 존나 무섭네.
아, 손전등 있어, 손전등. 뭔가 있는 거 아니야, 이거?
이게 뭔데?
맞는 것 같은데?
이게 뭔데?
자동차 색깔이 뭐지?
어, 여기 종이 있다. 여기 종이 있다.
아, 손전등 꺼봐. 다르네, 손전등.
빠라빠라빠라빠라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.
아, 이게 그거다.
어?
이거 차 순서다. 차 순서.
뭐야, 잠깐만, 밖에 누구야? 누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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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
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
신호를 밝혀라.
잘 가고.
아무도 없는데. 아, 안 돼! 안 돼요! 안 돼!
<laughs>
안 돼!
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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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안 돼!
막아, 막아, 몸으로 막아, 몸으로 막아, 몸으로 막아, 막아.
안 돼! 아, 비켜! 빨파.
빨파파노? 빨파파노 눌러봐. 빨파파노. 오, 눌렸다. 어, 됐다. 오, 됐다.
어? 삐.
삐.
정원입니다. 안 되는데요?
뭐야?
해보세요.
되는데요.
어, 됐다.
아이, 입이 무거워서 그럼.
아, 진짜.
아, 살 좀 빼라니까.
아, 진짜.
아, 진짜.
아, 진짜.
어릴 때 이런 데서 자주 술래잡기 했었는데.
여기서 축구 많이 했는데. 알지, 알지, 알지. 뭔지 알지. 열차 찾아.
오, 잠깐.
오! 오! 저 새끼 뭐? <laughs> 저희 나체로 되어 있음 근데.
저 새끼 뭐야? 몰라.
제가 괴물인 것 같은데.
안녕하세요.
어, 온다, 온다!
안녕하세요.
아! 아! 얘들아, 어디가? 얘들아. 얘들아. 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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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요! 안 돼요! 안 돼요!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아, 오지 마세요! 아! 오지 마세요! 아, 오지 마세요! 얘들아! 아!
열쇠 밖에 찾아봐야 되나 봐.
여기 없어? 여기 열쇠 없어?
여기 없는 것 같아.
가자, 가자. 갈 수밖에 없어. 갈 수밖에 없어. 앞에 있어, 앞에 있어.
씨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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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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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방에 들어가 일단, 방에 들어가 일단. 여기 왼쪽. 오! 오! 오!
왜 꼈어, 꼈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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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꼈어.
어떡해. 야, 어떡해. 나 아무것도 없는 방이 이렇게 많냐?
그니까 여기 설계 잘못했네. 아 씨발 존나 무섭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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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도망가. 아 씨발 이거 좀 뭐야, 죽어있네. 죽어있구나. 아 씨발 존나 그만 쫓아오세요. 씨발 그만 쫓아오세요. 씨발 그만 쫓아. 아 뭐야, 한번 너 죽어있어. 살려주세요. 살려. 아 씨발. <laughs>
아, 왜 쫓기는 순간 망한 것 같은데.
쫓기는 존나 웃기네. 아 내가 저런 모양이구나. 같이 가, 같이 가. 제발 같이 가. 제발 같이 가.
야,
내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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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야, 응섭이 내려갔어. 저 새끼 또 먼저 가다 뒤지는 거 아니냐? 어.
아 놀래라 씨. 재채기 소리를.
아, 재채기 하지 마. 존나 무섭네.
<laughs> 재채기도 뭐라 해.
개새끼. 야, 내려가는 거 있던데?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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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오 씨! 내려가 내려가.
형,
난
어?
승윤이 형.
심장이 없어.
어? 어?
어?
아, 승윤이 형, 근데 나 이거 아까 찾았던 거야. 여기 아무것도 안 돼.
아니야 여기 다 같이 들어와야 돼. 다 같이 들어와야 돼.
어?
엘리베이터잖아, 엘리베이터.
다 같이 있어야 된다니까?
아, 이거 나 맨 처음에, 나 이거 아까 맨 처음에 찾았던 건데.
어, 다 같이 있어야 돼, 맞아.
아 뭐야 <laughs> 여기 쉬운 건데 우리 그렇게 지랄했던 거야?
엥?
되는 거야? 이거 뭐,
왜 여기야?
뭐 적혀있어? Stay in the light. 빗속에만 있어요. 빗속에만 있어. 야야 잠만 잠만 잠만. 기다려 기다려. 난 좀 이따 가야지.
우리 안 가.
<laughs>
어,
들음.
누구 죽은 거 아니야?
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
누구 죽었어?
죽었어, 한 명 죽었어, 한 명 죽었어.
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.
불 꺼지면 멈춰?
어디 이렇게. <laughs> 존나 무섭네.
어.
존나 무섭네. 저기 오른쪽 방으로 가야 돼. 저 오른쪽 방으로 가야 돼. 난 다음 기회에 가겠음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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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난 다음 기회에 가겠음.
승준이 죽었어요. Station fun?
어느 쪽으로 가야 하나요?
Station fun.
여기 왼쪽이 스테이션이고 오른쪽이 fun이라는데?
안녕하세요.
어디로 갈까요?
스테이션부터 갈까?
어디로 가야 돼?
스테이션부터 갈까? 쟤 먼저 떠나는데?
누가 이미 가버렸는데? 웅섭이는 어디 갔어?
웅섭이 아니야 쟤가? 승준이가 뒤로 간 것 같은데.
돈 들어.
불 좀 지펴주세요.
너 불도 없으면서 다녔냐?
오, 야, 쭉 가는 거밖에 없는데 지금?
씨발 존나 무서워.
뭐냐 이거?
어 여기다.
어?
어 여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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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여기가 길인 것 같은데? 다 같이 와야 돼.
아니 웅섭이가 없어서 그렇네.
웅섭이 어디 갔어?
웅섭이 안 죽었는데.
여기서 기다릴래요 한번? 웅섭이 어디 있어? 쟤?
아, 어딨어?
이 새끼 어디 가는 거임? 여기서 기다리자. 웅섭이 죽으면 바로 깨는 거 아님?
웅섭이 어디 갔냐? 응, 여기 있다. 응?
아 여기 비밀번호 누르는 건가? East Station, West Substation 각 역마다 퍼즐 푸는 거 같은데.
뭐야? 오! 오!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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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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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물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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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문 닫아. <laughs> 아 뭐 있었어 안에?
형,
어.
뭐 개.
내가 사람 한 명 죽였어.
어? <laughs>
<laughs> 내가 문 닫고 튀었어.
너가 왜 그래?
<laughs> 나 문 닫고 튀었어.
아니 뭐였길래? <laughs> 왜 문 닫고 돌아와?
씨발 무서워 못 가겠다. <laughs> 무서워가지고.
아, 가봐, 가봐, 가봐.
찾았다.
아, 씨발. 문 열어, 이 개새끼들아. 씨발년들. 저기 씨발년들. 자기 지들 살려고.
저 안 닫았어요.
지들 살려고 문 다 닫은 거 보소.
저 안 닫았어요.
씨발.
아, 형, 그거 알지?
어.
내가 일부러 딱 유튜브 각 건지려고 문 닫은 거.
<laughs> 씨발, 존나 무서워서 소리도 못 질렀어. 걔 약점을 발견했어. 빛을 쏘면 애가 도망가.
아, 레알?
아, 진짜? 아, 뭐야, 무적이네. 우리 무적이네.
이겼다. 개새끼.
걔 여기 있어, 걔 여기 있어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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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.
가, 가, 가. 씨발, 근데 달렸는데 존나 무서워.
아, 귀여워.
딴 데로 가야 돼.
아씨!
<laughs> 죽었어?
죽었어?
여기 와봐, 여기 와봐.
승주.
나 안 죽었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야, 저 사람
나 근데 곧 죽어, 진짜로.
저거 곧 죽으신데 맛있겠다.
어, 우리도 줄 게 없어.
나도 없어. 나 손전등 두 개밖에 없어. 나도 지금 전실로 나자.
아, 이거 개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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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안 돼요! 앞이 안 보여요! 앞이 안 보여요!
이거 개 죽.
얘들아, 잘 있어.
걔 죽이자.
<laughs> 씨발. 먹는 거 먼저 구해봐. 아님 빠르게 clear go go.
빠르게 클리어. 야, 뭘 알아야 클리어하지. 지금 죽었다고 지금 마음 편해가지고 지금. 나 지금 떴어, 그거 괴물.
나 갔어. 안녕.
어? 어?
<laughs>
이거 리셋하자. 혼자 어떻게 두 개 다 켜. 나 진짜 무서워. 혼자 어떻게 해.
승자 여기 안쪽으로 와라.
여기 하나 있지 않았어, 아까?
아, 여기 없어, 여기 없어, 여기 없어.
아니야, 거기 안에 문 하나 더 있잖아. 거기 앞에 걔 있다는 얘기야.
여기 한 개 더 있다고? 일단 개 있어, 개 일단 개 있어. 아니, 없어. 뭔 소리야?
아, 죽었어. 뭐야.
근데 하나만 더 하면 돼.
들어왔어, 들어왔어. 내가 문 닫을게요. 들어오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! <laughs> 씨발. 찾았다. 됐다. 세 개 다 깼다. 세 개 다 깼다. 아, 씨발. 걔한테만 죽이면 안 돼. 걔한테 죽이면 안 돼. 할 수 있다, 이승윤. 이승윤, 넌 할 수 있어. 넌 존나 사나이야. 넌 할 수 있어. 지금 새벽 2시여가지고 존나 무섭긴 한데 할 수 있어. 이거만 깨면 넌 영웅 되는 거야. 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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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어. 씨발, 꼈어. 아, 씨발. 아, 씨발.
아저씨 그 영웅 맞죠?
족같은 인생. 여긴 안전한 방이야. 여긴 안전.
어, 여기 왜 열려있냐?
어? 그렇네?
아까 닫혀있었잖아, 여기.
아, 세 개 다 풀어서 그냥 끝난 건가?
어?
여기 아까 그 방이잖아.
그래, 여기 숲전등 가져온 데잖아. 이어져 있네.
아, 한번 이끌어 가보자. 이끌어 가보자. 오른쪽.
이렇게 이거 왼쪽이다.
어, 열렸다!
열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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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렸다. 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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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족같은 게임. 문 열어, 문 열어, 씨발. 와, 이거, 와, 존나 힘드네.
야, 우리 퍼즐 안 끼지 않았냐? 왜 되냐, 이게?
암튼 그래서 영웅 누구죠?
아니, 우리
영웅 누구였죠?
비켜봐.
이승윤.
방금층만
바로 접니다. 영웅 접니다.
아, 슈발.
1시간 했어요.